혹시 누군가 여러분에게 업장이 두껍다고 말하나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십시오. 업장은 본래 없습니다. 업장이 있다는 그 생각이 오히려 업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혹시 누가 여러분에게 복이 없다고 말하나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하십시오. 여러분은 본래 부족한 것도 모자라는 것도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본래 면목은 생로병사의 모든 고통이 사라진 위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본래 찬란한 존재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몸과 입과 생각으로 스스로 악업을 지어 그 결과로 고통을 받을 뿐입니다. 자신을 자각하면 이미 고통에서 벗어나 있는 참다운 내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모든 고통은 어젯밤에 꾸었던 꿈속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꿈에서 깨어나면 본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기 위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의 모든 속박을 없애고 영원한 행복으로 이끌어줍니다. 힘을 내십시오. 당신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위대한 존재입니다.